한국통합민원센터입니다. 오늘은 영국의 서류를 국내를 포함한 해외에 제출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포스티유 전에 거쳐야 하는 번역과 번역 공증에 대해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번역은 문서를 제출할 나라의 언어로 바꾸는 작업을 말합니다. 전문 번역사가 진행해야 합니다. 번역 공증은 번역본과 원문의 내용이 다르지 않다는 걸 증명합니다. 아포스티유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아포스티유는 문서 발행국에서 문서의 확인증을 발급하면 타국에서도 문서의 효력이 인정되는 것을 말합니다. 문서를 발행한 국가와 제출할 국가가 모두 아포스티유 협약국이어야 해요. 그래서 서류 제출까지 전체적인 과정은 이렇습니다. 하지만 혼자 하기에 어려움이 있죠. 한국통합민원센터에서는 이 절차를 온라인에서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저희 사이트에 방문해주세요. 검색창에 아포스티유를 입력하시고 클릭해주세요.